안녕하세요. 카터뷰 튜닝 끝판왕의 이아나입니다. 어우, 요즘 너무 춥지 않아요? 나만 추워? <laughs> 어, 저 약간 감기 기운이 살짝 있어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어, 댓글에서 어, 콧소리 내지 마라, 애교 떨지 마라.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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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 코가 막혀서 그래. 자, 오늘 차량은요, 레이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 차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아, 하나님 무슨 소리예요? 초면이에요 하시는 분들 요겁니다. 뿅! 그렇습니다. 진짜 쬐만하거든요. 진짜 조그맣거든요. 그냥 이렇게 어, 팔 뻗으면 이제 팔 반 정도. 야, 이거는 봤다고 말 못하겠다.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튜닝 비용이 그때 촬영하고 나서 플러스 천오백만 원 추가. 아니, 차주님, 레이를 제가 출고할 때 가격이 천이백팔십만, 이거 이천십오 년형이면 지금 천만 원도 안 한, 레이에 돈을 아주 그냥 하시는 분들, 어, 그 돈이면 아반떼 사요, 그 돈이면 소나타 사요 하시는 분들, 잠시만요. 진정하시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원래 차주가 아우디 큐 세븐을 탔어요. 그래서 멀쩡히 잘 타고 다니고 있었어. 근데 시멘트를 실은 레미콘이 시멘트를 실은 채로 주행하다가 어머, 시멘트를 차에 쏟았네. 그래가지고 전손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튜닝이 된 에프 일오공을 사요. 와, 랄랄라 했는데 어? 구조 변경이 안 돼 있는 차네? 구조 변경이 불가네? 에이! 에이! 그래서 레이를 사요. 차주가 레이를 고를 때 생각은 회사 차로 그냥 주행거리 많으니까 편하게 타고 다녀보자 해서 레이를 사요. 근데 막상 타니까 우리 차주가 전에 타던 차하고 비교했을 때 아쉬운 점도 있고 밋밋한 점도 있고 안 되겠다 싶어서 튜닝을 시작해요. 근데 레이가 사실 튜닝빨이 꽤 잘 먹는 차입니다. 저도 레이 가지고 있잖아요. 어, 재밌어요. 그리고 데일리로 타고 다니기에는 보상감이 확실합니다. 일단 톨비 반값이죠. 공영주차장 반값이죠. 기름 연비가요, 저 한 십이, 십삼 나오더라고요. 차주분 어느 정도 나와요? 어, 운전을 아, 멍멍이 떡같이 하는 <laughs> 배기도 해놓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냥 일반 승용차 정도 연비가 나오지만 그래도 에프 일오공에 비하면 어우, 양반이죠. 귀족이죠. 그래서 우리 차주가 레이를 가지고 꾸미기 시작하면서 벌써 두 번째 출연을 합니다. 제가 이미 출연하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차가 확 바뀌어야 출연하실 수 있거든요. 야, 이 정도면 진짜 확 바뀌었잖아. 출연해도 되잖아. 인정? 어, 인정. 보시면은요, 전체적으로 이게 wrapping인가 하실 텐데 도장입니다. 어, 칠성 사이다 색깔 candy green pearl로 도장을 했고요. 사이드 미러만 펄감이 없는 캔디 그린이에요.
그리고 앞쪽에는 이제 통범퍼를 한 다음에 고무 그릴을 해놨는데 보시면은 이제 그릴이 몰랑몰랑해요. 연질입니다. 어, <laughs> 그리고 일단 레이인데 입이 겁나 커. 어, 그래서 왕 입을 자랑하는, 그래서 뭔가 존재감이 뿜뿜하는 레이의 앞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으아! <laughs> 아니 이거 손 무슨 일이야. 야, 이거 내가 모르고 이렇게 얼굴 이렇게 이렇게 만졌으면 아주 그냥 오늘 방송 레전드 될 뻔해. 야, 그릴을 여러분 조심해서 만져야겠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자, 엔진룸 열어보면요. 일단 본넷 내부 도장을 해놨고요. blow-off 밸브에다가 팝콘 매핑까지 했어요. 아니, 썸네일 보고 아나님 레이가 무슨 에이엠지예요 하셨던 분들, 아니 레이에서 팝콘을 튀겼다니까? 배기도 풀배기를 했다니까? 소리 들어보시죠. 뿅! 자, 옆쪽에는 이제 범퍼 고정을 위해서 매미고리 두 개 달아놨고요. 그리고 지금 손가락이 하나 반 정도 들어가요. 다운서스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차를 좀 낮춰놨기 때문에 바닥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이드 까지 요렇게 해서 옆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사실 레이가 박스카예요. 옆모습이 귀엽거든요. 근데 얘는 귀엽고 조그만 게 아니라 귀여운데 약간 웅장한 느낌이 나죠. 낮춰놓고 범퍼 그리고 사이드 범퍼 요렇게 해놓으면 좀 그런 느낌이 납니다. 뒤로 가시죠. 뿅! 자, 뒤쪽으로 오면 일단 스포일러가 가장 눈에 띕니다. 오, 레이의 이 스포일러 되게 잘 어울리는데요. 저도 이제 레이 차주다 보니까 요런 거 약간 눈이 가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야, 이아나티비의 역사입니다. 이게 언제 때 스티커냐면 이천이십일 년인가 이 년인가 그때 스티커예요. 와, 옛날 스티커 보입니다. 이제 이, 요 자리가 이제 무슨 자리냐? 이천이십삼 년형 스티커가 붙을 자리인 거죠. 어, 저는 벌써 내년도 스티커 만들 궁리도 하고 있습니다. 이아나의 튜닝 끝판왕, 여러분도 주인공이 될 수 있어요. 카톡 이아나티비로 신청해 주시고요. 실내도 구경 갈까요? 레이를 보시면요, 특이하게 기어 노브가 요쪽에 이렇게 서 있어요. 그래서 요 기어 노브가 손으로 잡기도 되게 편한 데다가 눈에 딱 띄거든요. 그래서 기어봉 튜닝을 해놨어요. 에스피씨 기어 노브로 튜닝을 했는데 어, 이거 그립감 좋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black and red로 내장이 들어가 있어서 이 기어 노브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그리고 룸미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방 시야를 위해서 어, 후방 카메라용 룸미러로 이렇게 덧달아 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어, 우리 차주가 사운드 튜닝도 했는데 포칼 스피커 우퍼까지 했는데 요거를 전부 다 그냥 심어놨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 상태라 더 깔끔합니다. 그 레이 지금 타서 보시면은요, 여기도 수납 공간이에요. 사실 레이가 진짜 박스카로서 실용성을 너무 많이 가지고 있고 요즘 또 우리나라가 약간 이런 박스 형식의 차들이 유행이잖아요. 자, 우리 멋진 차 더욱 멋지게 변신해서 돌아온 차주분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laughs> 이제 피피엘 타임. 짜잔, 이겁니다. 브로니스 스킨 스포츠 마스크. 약간 바라클라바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머리 부분을 망가뜨리지 않고 이 턱 아랫부분만 한다는 특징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귀걸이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고 목이 조이지 않고 말할 때 되게 편안하네요. 외부 유해균 차단에 뛰어난 알러지 케어 원단을 사용해서요. 예민한 피부에도 착용감 편안하게 느껴지고요. 자외선 차단이 무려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치밀한 공기순환 원단 설계로 세 배 빠른 흡한 속건과 장시간 운동에도 쿨링 효과를 갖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봉제가 안 보여요. seamless 무봉제 마감으로 이물감 없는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롱 타입과 숏 타입이 있거든요. 여러분이 용도에 맞게 쓰시면 되고요. 색상도 블랙과 그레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자매품 스포츠 삭스도 있으니까요. 브로니스 관심 갖고 많이 이용해주세요. 피피엘 끝!